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 칠 주년 업데이트 변화사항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영상인데요. 되게 많은 것들이 변화했고 추가됐고 그냥 정신머리가 하나도 없는데, 더 중요한 패키지는 이거 다음 영상이니까 좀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하나하나 체크해보겠습니다. 일단 유아이 개선됐습니다. 좌측 상단 보면 사신 면상 나오고 있죠? 이거 신화 변신이면 노란색 테두리, 유일 변신이면 뭐 유일 색깔 테두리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버프창 같은 경우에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버프와 디버프, 마법 발동되는 것들 정리하는 거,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절전 모드 버튼 여기 좌측 하단으로 이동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뭐 퀵슬롯 버튼 활성화할 수도 있고, 요거를 뭐 on off도 할 수 있는 뭐 그딴 상황인데, 여기에서 전체 화면 이것도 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손 모양이나 셀프, 뭐 스케줄 모양이나 여기 무기 버튼 이런 것들도 좀 깨알같이 정리가 잘 됐고요. 이번에 추가된 패스 탭도 요짝에 생겼고, 메뉴들 좀 위치들도 살짝살짝 바뀌었습니다. 뭐 성관리 이런 거 좀 내려갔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신규 클래스 마검사가 출범을 했죠. 드디어 나오게 됐는데요. 마검사가 나옴으로 인해서 전용 무기인 룬소드가 등장을 했고, 무기에 룬소드 눌러보면 종류 다 나오겠네요. 신화 룬소드 나와 있고요. 앨리스 룬소드도 있고, 타일런트 룬소드가 일 티어, 폴카의 룬소드가 삼 티어입니다. 네메시스 룬소드 뭐 이거 다 제작되겠죠? 악마왕의 룬소드도 당연히 있고, 이거 아마 네메시스 룬소드는 클체 때 못 바꾸지 않을까 싶은데, 손상방지 다 기본적으로 있네. 그리고 이거는 룬소드에 기본적으로 생명이 붙어있네요. 오, 이거 괜찮다. 메마른 사막지대에서 뭐 이런 것도 나오고 뭐 굉장히 많네. 환영의 룬소드 이거는 깨지는 거고, 이거 일기장으로 아마 나오겠죠? 아, 이런 것들 싹 다 추가됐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장신구의 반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체 해가지고 한번 봅시다. 이번에 추가된, 예, 요거죠. 세계수의 반지. 옵션 좋다. 전설 반지인데 스적 스네 다 있고 생명도 있고 물방삼. 아, 마검사만 낄 수 있는 반지구나. 잣 같은 반지네요. 뭐 마검사만 낄 수 있는 반지를 내놨어. 아, 이것도 마찬가지네. 마검사만 착용할 수 있는 반지구나. 뭐 하여간 요딴 이제 생명의 반지 해가지고 마검사만 끼는 곧단 이상한 반지가 나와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체인지 나올 예정이에요, 형들. 가격은 칠백 아데나로 마검사로만 클체가 가능하고 오늘 십팔 시부터 진행이 되니까 왜 아직 클체 안 되냐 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클체 관련해서 스킬 우선순위도 따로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좀 기다려주시면 되고, 경험치 합산 이벤트도 똑같이 오늘 여섯 시부터 시작입니다. 네, 이거 관련된 내용도 마찬가지로 정리는 제가 이따가 한번 해볼 거예요. 몇 레벨에 몇 자리 먹였을 때 얼마 올라간다라든가 뭐 이런 거. 일단 최초 일 회는 칠백 아데나, 그리고 나머지 이 회차부터 오 회차까지는 이천 다이아 소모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기존과 똑같이 이십 퍼센트의 경험치 손실률이 있고, 경험치 받는 캐릭은 팔십오 렙 이상, 경험치를 주는 캐릭 팔십 레벨 이상부터 경험치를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정되어 있는 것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지역 페트라 사막이랑 윈다우드 필드 리뉴얼이 되었는데, 아까 전에 이벤트 사항을 보다가 간단하게 봤지만 한 번만 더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메마른 불모지 같은 곳 있잖아요. 여기 몬스터가 굉장히 강력해졌거든요, 형들. 원래 괴물은 그냥 픽픽픽 때리면은 쓰러지는 뭐 그런 정도 몬스터였는데 몸도 좀 좋아지고, 그 다음에 경험치도 사십구만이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수준이라서 제가 볼 때는 아주 훌륭한 사냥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뭐 남부 사막지대 십일 번 이런 데 가도 어, 거대 개미 몬스터 사, 경험치만 사십구만 올라가거든요. 사막 스콜피온도 막 사십구만, 오십만 올라가 버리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필드에서도 사냥을 할 만한 곳이 좀 많이 늘어났다, 이런 느낌이 강하고요. 사막지역, 동부 사막지대 이런데도 바실리스크 졸라 세졌죠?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가 굉장히 강력해진 오염된 바실리스크. 옛날에 다 좌밥 몬스터만 있었는데 이제 좀 사냥터 같은 모습이네요. 샌드웜의 안식처도 그러겠죠? 네, 여기도 똑같습니다. 하여간 윈다우드 세졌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페트라 사막지대 여기도 굉장히 세졌는데 폭젠 지역 안, 안내 조금만 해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여기 그 마크 있는 곳이 폭젠이거든요. 그래서 메마른 사막지대에 가보면 여기 위쪽에 떠 있잖아요. 자, 위로 좀 올라가 보면 이런 식으로 폭젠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사냥을 하면은 리세는 진짜 졸라 빠르겠네요. 그리고 바오밥 나무숲 여기도 아마 폭젠 있겠죠? 네, 그러네요. 음, 요런 식으로 폭젠 지역이 있어서 이거 리세할 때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것 때문에 맵 즐겨찾기 개수도 이제 이십 개에서 이십오 개로 확장이 됐으니까 그런 내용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상 가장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카탈리스트라는 신규 액세서리가 추가됐습니다. 지금 캐릭터 세 번째 페이지 보면은 수정 옆에 카탈리스트 박는 칸이 하나 생겼고요. 이 카탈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상점 가면은 상시 판매도 하고 패키지로도 팔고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패키지를 좀 먼저 보면 이거거든요. 가격 진짜 졸라 싸가지 없죠. 삼십 개가 사천 다이아다. 원래 삼십 개면 칠천이백 다이아인데 이게 지금 <laughs> 되게 비싸게 팔고 있는 거예요. 패키지가 사실 아니야. 두 배 효율도 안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장비 쪽에 보면은 카탈리스트 선택 상자를 이백사십 다이아로 파는데 아마 강화 확률은 뭐 수정이나 휘장이랑 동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들 상세 정보를 좀 보고 싶은데, 힘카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부터 힘 증폭이 생기고요. 육이 힘 증폭 칠 퍼센트, 칠이 힘 증폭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붙어 있어. 그리고 칠 붙으면은 스턴 적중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옵션 자체가 굉장히 괴랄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아마 이 카탈리스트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는 좀 저렴하게 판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당장 구매할 바에는 제작의 장비에 액세서리에 카탈리스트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걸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씨발 생명의 돌은 또 어디서 얻는 거야? 모래지옥이라는 곳에서 얻을 수가 있는 건데 모래지옥이 숨겨진 던전이거든요. 야, 이거 만들기 존나 빡세게 해놨네. 생명의 돌 파편 같은 경우에는 그 페트라랑 바오밥나무 거기 필드 지역 있죠. 예, 거기에서 하는 건데, 와, 이것도 되게 빡세구나. 그냥 완제를 만들어야 되는데 생명의 돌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졸라 답이 없죠. 진 <laughs> 아니, 졸라 중요한 거를 파는데 기분이 되게 안 좋다. 진짜 옵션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안 할 수가 없는 액세서리기는 한데 참 대단합니다. 패키지는 졸라게 비싸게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 때문에 그거 확정 제작하는 것도 있거든요. 자, 오짜리 카탈리스트를 백팔십 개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백팔십 개 어떻게 얻는 거냐면은 이거 다 사면 얻는 겁니다. 삼, 육, 십팔, 백팔십 맞죠? 그래서 이만 사천 다이아로 오짜리 카탈리스트 확정인데 뭐 역시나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죠. <laughs> 와. 그리고 이 카탈리스트는요, 아까 전에 그 재료로 봤었던 생명의 돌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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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돌, 이거를 가지고 재련을 또 할 수가 있대요.
그 재련도 이게 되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자, 공식 홈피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일단 칠부터 창고 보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옵션 같은 경우는 봤으니까 됐고, 재련 같은 경우가 있는데, 아, 이게 지금 그룹별로 스탯을 주는 거구나. 일에서 이까지, 그리고 이 그룹에서는 경험치가 일에서 십오 퍼센트씩 올라가는 옵션을 지급을 해주는 거고, 재련을 반복 시도할 경우 기존 옵션 제거되고 신규 옵션 부여된다라고 합니다. 뭐 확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볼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요. 야, 그럼 이거 재련은 진짜 평생 장비급으로 일단 띄워놓은 다음에 나중에 해야겠네. 그래서 지금 카탈리스트를 가지고 어마무시한 과금 유도를 사실상 하고 있는 거거든요. 유저별로 기본 베이스 이만 사천 다이아 빨아먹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일단은 천천히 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신규 변신 인형 성물 추가됐거든요. 자, 일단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마검사가 추가됐다고 하는데 뭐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전설 변신에서 대장 폴카 새롭게 나왔는데 옵션이 뭐 지려버리는데, 공속은 얘네들보다 낮긴 한데 데미지 명중에 적중내성 다 있는 요런 변신이어가지고 이거는 젠보다 훨씬 좋은 듯? 그죠? 데미지 명중. 근데 젠은 데미지만 있잖아. 야, 이거는 진짜 나오면 되게 좋겠고, 이거 합성으로 나오는 친구네요. 컬렉션 같은 경우에 생명 데미지 이, 와 졸라 좋아. 스적 이, 그 다음에 피브이피 리덕 무시 이 해가지고 옵션 하나만큼은 진짜 엄청나서 겁나 뽑고 싶은 상황이네요. 그 다음에 영웅도 추가가 됐는데 레니아라고 하는 친구가 추가됐습니다. 좀 깐지나죠? 그리고 되게 옵션도 좋고, 컬렉션은 이제 피브이피 리덕이랑 명중인데 레니아 같은 경우에도 그냥 뽑기인가봐? 뭐 제작으로 나온 건 아니고, 잠깐만요. 뭐 카드 확률 보면 되겠죠? 어, 그러네요. 여기 그냥 상급 뽑기에서도 나오는 거 보니까 최상급 개돼지팩에서도 레니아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합성으로 나오는지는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희귀변신 사 종도 추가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검사로 리세하면서 여기 네 개 종류 컬렉션 그냥 채워나가면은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인형 같은 경우에는 고급 등급 하나 추가됐는데 그 마검사 이거 이제 아마 탐험으로 나오는 친구겠죠? 어디 탐험에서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나오네. 페트라 사막이라고 이번에 핫스팟 하나 추가됐거든요, 형들. 그래서 여기에서 전설 이상을 집어넣게 되면은 여기 이 친구를 얻을 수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희귀 증표도 나오고, 어 그러면은 잠깐만, 이 새끼 빼야겠네. 이거 빼자. 요 친구를 넣어야겠네. 많이 죽진 않겠죠, 설마? 오늘부터는 이렇게 탐험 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성물도 추가가 됐습니다. 전설 성물 같은 경우에 제로스의 로브라는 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작으로 만드는 건데 어떤 제작이냐면은 연금석 제작으로 만드는 거예요. 전설 연금석으로 만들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아직 안 떴나 보네요. 그 다음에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도 네메시스의 마법포라는 게 성물 코인으로 제작이 됩니다. 백오십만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영웅 또 추가된 게 있는데 라이아의 구두, 컬렉, 컬렉, 어우 진짜 컬렉 개좋구나. 라즈엘의 눈, 컬렉, 방어 컬렉 요렇게. 어 이것도 괜찮은데? <laughs> 일단은 이제 이런 것들도 추가가 됐기 때문에 뽑기나 합성으로 좀 뽑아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리퍼 발록도 여러가지가 추가됐는데요. 일단 변신 인형 성물이 전설급 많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그게 생김으로 인한 조합도 추가가 됐고요. 실렘 문양 뚫렸고, 크리스터 이실로테 수호성까지 다 뚫려가지고 엘릭서도 구섭이랑 똑같이 확장이 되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구섭으로 합쳐질 날이 그리 오래 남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버 이전 소식도 있는데요. 혈맹 서버 이전은 오늘 십팔 시부터 이십일 일 십팔 시까지고, 캐릭터 서버 이전은 이십일 일 십팔 시부터 이십이 일 이십삼 시까지인데, 캐릭터 서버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일 회차에 칠백 아데나, 그리고 이, 삼 회차까지 서버 이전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이들 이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변화사항 체크한 영상이었는데, 예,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충격적인 제작 소식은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